안녕하세요. 오늘 배울 작품은 The Man with the Hat 삼십이 카운트 forward Absolute Beginner 레벨의 작품이고요. 태그 한 번 있습니다. 자, 그럼 스텝 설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섹션 일 오른발 forward walk, 오른발 forward, 왼발 오른발, 왼발 hitch, 왼발 사이드 하시면서 hip bump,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발 터치. 섹션 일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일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섹션 이 vine step 오른발 side behind side 터치, 왼쪽으로 vine step side behind side 터치. 섹션 이 카운트 오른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일, 섹션 이 카운트 연결하겠습니다. 섹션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삼 오른발 back 왼발 킥, 왼발 back 오른발 킥, coaster step 오른발 back together forward hold. 섹션 삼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삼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Hold. 섹션 일부터 섹션 삼까지 카운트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섹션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섹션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섹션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섹션 사 스텝 설명 가겠습니다. 사분의 일 재즈 박스, 왼발 크로스, 왼쪽으로 사분의 일 턴, 오른발 back, 왼발 사이드, 오른발 터치, 오른발 forward, 왼발 터치 하시면서 모자를 잡으시고 왼발 back, 오른발 hitch 하시면서 무릎 스냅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릎을 한번 치시면 되겠습니다. 섹션 사 카운트 왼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섹션 삼와 섹션 사 카운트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섹션 삼 오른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섹션 일부터 섹션 사까지 full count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섹션 일 wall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Two wall 갑니다. 오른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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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wall 오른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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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wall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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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wall이 끝나고 여섯 시 방향에서 팔 카운트의 태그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스텝 설명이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